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이스타 강습 마지막 판 한번 해보죠. 이게 뭐 날짜도 넉넉하게 줬고 세 판씩 할 수 있으니까 하루에 세 판씩 하면은 일주일이면 해결할 수 있죠. 뭐 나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견딜만해. 강습이 한 3개씩만 겹치지 않으면은 견딜만한 것 같아요. 강습이 3개면 하루에 9판씩 하면은 토 나오죠. 자, 뭐 천사만 잘 잡으면 되기 때문에 개사기 덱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개사기 덱 좋죠. 잠깐, 이게 덱, 얘가 왜 들어있지? 얘보다 좋은 쿠니오군이 있는데 상관없죠. 뭐 딱히 상관없을 것 같고요. 빨리 죽여주셔야 될 것 같네요. 지금 보니까. 죽여주셨고, 누가 나가서 얘를 대적하는 게 좋을까요? 조금 여유있게 해보죠. 그래도 마지막 레벨인데. 그냥 달리면은 냅다게 가서 성을 매우 초라할 것 같거든요. 그러지 않도록 신경을 좀 써주려고 그랬는데 라면이 세네요. 라면이 좀 세고 다행히 시간은 조금 더 끌릴 거 아니구나. 라면이 세요. 그러면 딜러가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게임이 시작된다는 얘기죠. 너무나 좋고. 아, 딜러 있어. 양돌이 아직 살아있냐? 아직 살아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죽을 것 같군요. 맞춰놓고 마미가 미친듯이 패주면 되죠. 진짜 마미는 스네이프리니르가 사실 천사 중에 제일 까다로운데 마미가 거의 저격 수준으로 죽여버리기 때문에 정말 그 용도 하나로 개사기인 것 같아요. 천사 중에 스네이프니르 빼면은 밀고 들어오는 돼지 정도? 하지만 돼지도 이런 스네이프니르랑 합쳐지지 않으면 그냥 멈춰놓으면 되니까 마미는 정말 대단한 갓캐다. 진짜 티어가 많이 나눠지는 것 같아. 점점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. 이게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없기 때문에 요게 라인이 하나밖에 없는 단순한 게임이라 그 단순한 게임을 나름 확장을 많이 시켜가지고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, 이것도. 그렇기 때문에 판을 어렵게 만들다 보면 그 몇 가지 어렵게 만드는 방법, 초반에 러쉬를 한다든지 아니면 후방을 교란한다든지 아니면 라인을 상대가 고기를 쓰면서 멀리서 공격을 한다든지 그런 몇 가지 방법인데, 그럼 그 어려운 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몇몇이 눈에 확 띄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성능 차이가 옛날엔 그렇게 벌어지지 않았는데 캐릭터가 바뀐 게 없는데 성능 차이가 벌어져요. 스테이지 때문에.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고인물을 위해서 어려운 판은 계속 만들긴 해야 되잖아. 나름 이해는 할 만하고요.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포노스의 잘못은 본능 이런 걸 깨우면서 갓캐를 더 갓캐로 만드는 그런 양극화를 더 촉진시키는, 가속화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패치를 했다는 게 좀 문제긴 한데, 못 쓸 놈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향으로 써야 되는데 좀 아쉬운 점이지 뭐. 알아서 잘하겠죠. 내가 감나라 배나라 해서 뭐해. 근데 야, 이 성 얼마나 센 거야 도대체. 다 죽었어 성한테. 뭐 하시는 플레이죠 이게? 아니, 성은 아무도 없는데 깰 수 있게 해줘야지. 정체력이 아직 4만 정도 남아있으니까 이번에 죽겠지? 성이 어이없이 세네요. 어쨌든 재교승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들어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